트위치 개인방송 생방송 중에 방송 제목 수정하는 방법입니다. 제, 트위치 제목 변경. 먼저 오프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제목에 수정한 내용이 반영되는 건 똑같습니다. 현재 제목 수정 전이라고 되어 있죠. 그럼 이 상태에서 로그인을 합니다. 생방송 중이니까 로그인 되어 있는 상태겠죠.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메인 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어, 닉네임과 아이디 나와 있죠. 클릭 메뉴 아래쪽으로 나오는 것 중에서 대시보드 클릭하시고요. 음, 대시보드의 메인입니다. 이렇게 알림 내용이 있고 그 아래쪽 생방송 정보가 있습니다. 생방송 정보의 제목을 수정 후 업데이트 정보 클릭, 수, 제목 수정한 이후에 업데이트 정보를 클릭을 합니다. 업데이트 완료라고 나오게 되죠. 이 상태에서 실제 방 채널에 제목 수정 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새로 고침을 누르게 되면 음, 수정이 된 상태로 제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